내 이 새끼를.
아, 아, 아버지. 왜 자꾸 벽에다 계란을 던지세요?
임마, 난 네 할아버지 장성주 아들이고 네 큰아버지 장범우 동생이고 장기서 그놈 삼촌이야. 적어도 이 북천의 반은 내 거야.
아, 아. 어른들은 왜 그렇게 조바심을 낼까? 살 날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가? 난 많은데.
일들 안 하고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아이, 조금 있다가 삼촌 보러 가려고 했었는데.
장기서, 네가 여길 왜 와? 이 사람들 아직 내 직원이고 내 사람들이야. 못들해. 빨리 근무처로 돌아가. 왜 눈치를 봐? 당신들 월급 주는 사람은 나야.
월급은 제가 안 주죠. 하지만 이 사람들은 내 가족입니다.
무슨 헛소리야. 야, 내 직원들이 널 언제 봤다고?
총무부 홍경식 과장, 이분 아버지가 북천해양 소속 배를 타신 선장님이셨고요. 행정일과 신재구 과장은 처가가 북천해양에 납품을 하는 집안이고, 홍보국 박정만 국장은 형님께서 우리 북천고에서 교감 일을 하고 계시죠. 그리고 나와 북천고 동기인 세무과 양승민 과장은 북천시장에서 팬티 팔던 놈을 우리 아버지가 시청에 넣어준 놈입니다. 자, 다들 반가웠습니다. 이제 들어들 가보세요. 이런 인연으로 만난 사람들은 절대 배신하지 않습니다. 근데 왜 피를 나눈 진짜 가족은 내 뒤통수를 치는 걸까요? 이번에는 더 잘하라는 채찍질로 생각하겠습니다. 허나 다음번엔 제 손에 채찍이 들려있을 겁니다.
JTBC.